그래도 우리 진짜 색깔은 다르다.
이걸로 구분해야 돼. <laughs>
아!
어, 어,
아! 아, 이거 색깔 바꿔야지, 이거는.
아, 진짜.
<laughs> 바로 색깔 보자마자 세 명 다 아! 이러고.
나 이거 캡처 한번 기념사진 남겨놓고.
좋다, 좋다. 나중에 보내줘.
이, 이게 뭐노.
<laughs>
잠깐만.
진짜 지희는 배경이 다르다고.
맞지? 우리는 짭지라서 배경 달면 안 돼.
아, 나 아, 썬구리 끼려고 했는데.
아, 썬구리 낄 때 우리도 알려줘. 왜 너만 껴.
<laughs> 상대 당황하겠다. 닉네임 왜 저래 이러면서.
어, 나, 나, 나 지금 자아분열 네 개로 된 줄?
아, 데이지. 아, 나 프로필 바꿔야겠네 그러면.
섀도우 파트너.
맞네, 맞네. 근데 무슨 첫 판부터 광고야?
아, 몰라, 나 광고 못 하는데?
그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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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희야?
나 이런 맵 할 줄 모르는데?
나 아니야.
그 변비씨, 변비씨 무서워요 드래프트.
시작됐다.
<laughs> 시작됐다.
어, 뭐야.
힘주고 있다.
아, 뭐야.
직진! <laughs> 하나 돌렸어. 야, 근데 이거 원투 해야 돼, 잠깐만.
어?
아니, 일단 일 등 해. 일 등 하고 생각해. 지하 넣으니까.
어, 상대 죽었다.
안 죽었. 어?
어,
변비, 변비 죽었다.
아, 연하찬이 이분 핑이 엄청 심하다.
영하찬우?
지희 세 명 더 추가될 수 있는 거 알지?
왜?
기술에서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야, 맞다. 그거 있었다. 숫자 일 말고.
공백?
나 뭔지 알았다, 방금. 생각났다.
어, 뭐 하나 있었잖아, 맞지?
응, 응, 응.
형이 분명 세 개 올렸었다니까.
아, 아, 나 꽂혔다. 그래도 금방 잡을 수 있을 듯.
내가, 내가 그거 좀 이따 올려줄게.
꺼! <laughs>
진짜 지희 악랄하다.
그니까. 어떻게 사람을 막 죽어 이러면서 때려버려.
오케이. 오케이, 보라색 빵디 형이네. <laughs>
예, 가자, 가자, 원투 가자.
밖으로 간 거야?
음. 저 밖에서 저 드랩 빨리잖아.
응.
그러면 저기서 고속 끌기 넣어가지고 그 안쪽으로 들어온 애들 옆에서 칠 수 있거든?
응. 어.
그러면 가운데 꽂힘.
오. 딜 걸렸어.
아, 아. 아, 나 일부러 나한테 스탑한 줄.
나 딜, 딜 걸렸어. <laughs> 내가 설마 일부러 그러겠어?
어, 일부러 그럴 수 있지, 넌데.
<laughs> 아, 내가 어때서?
그렇긴 해. 일부러 할만하긴 해.
이거, 이거.
아니, 딜 걸렸어.
설마, 혹시.
아, 감사합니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땡스, 똥스땅스.
<laughs> 아, 잠깐만.
야야야야야야. 그게 내 거다.
웃겨서 박았어.
아, 난 지인데?
나도 지인데?
그게 내 시그니처라고.
그러니까 나 지잖아. 그럼 내 시그니처잖아, 이게.
어?
어? 이분 직책특챔 아니야?
오케이.
옛날에 스키드 여비?
어, 그러네.
잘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?
여비님 고수야.
그분이 맞다면 완전 잘하시는 분인데?
아, 뭐야.
어, 맞아, 맞아. 여비님 고수.
앞에 한 명 더 있었는데 어디 갔어?
가자, 가자.
아, 근데 님프 진짜 못해. 님프 베타가 칠 초 중후반밖에 안 나와.
어? 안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러면 강주 기록이 안 나온다는 소리잖아.
칠 초면 강주일걸? 그 베타가?
칠 초가 십이 초일 텐데?
지금 님프 강주 기록이 몇인데?
십이 초 사구인가 구구인가 그럴걸?
그럼 나온다는 소리잖아.
안 나오지 않아? 근데 나 일단 멀쩡하게 달리질 못해, 님프를. 무조건 박아. 처음에 베타를 잘 뽑아도 무조건 박아. 아!
아!
<laughs>
야, 동시에 아 소리가 났는데.
아, 그거 이진님하고 같이 화장실에 있어 지금.
맞아. 셋이 같이 화장실에 있어. 아!
<laughs> 아, 이거는 내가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 형.
아니, 이거 뭐야, 이거.
아, 형 진짜 다시 보기 봐봐.
와, 지가 살려고 남을 죽인다?
아, 나 진짜 라인이 안 나왔어.
아니, 그냥 일자길인, 일자길인데 옆에서 나를 꽂아버리던데?
논란.
<laughs> 아, 형 밖으로 갈게. 인정?
인정, 인정. 여기 드랩 안 주는 구간.
그래서 먼저 감.
<laughs> 아! 아!
아!
<laughs> 가자! D, D, Assemble.
나 정말 담보땀.
아, 아, 나 컴카밀 됐음. 순간. 아,
<laughs> 아, 이래서 컴카면 안 돼.
아, 오늘 컴칼 세 번 했더니.
어, 변비 삽었습니다.
역시 변비희.
야, 내가 변비라는 것 같아서 좀 그렇다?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건 아니고. 그냥 변비희님이 좀 그래.
나, 나 진짜 이상한 별명 다 붙는 것 같아.
팔, 칠구요.
홍디히, 문디히, 변비히.
상디씨 먼저 가세요.
예.
<laughs> 먼저 가라니까 왜 막고 있어.
아니, 겹쳐갖고.
아, 부스 날렸다.
어, 뭐야?
나이스.
오,
우와, 응나무 할 뻔했다.
우와!
<laughs> 방금 그거 마리오 죽는 소리 아니야?
간다, 스탑. 빠세이. 어? 어?
이제 잔, 막 상대팀이 아, 지희 매너 없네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지희 매너 없네.
터뜨렸다, 터뜨렸다. 가자.
나이스.
퍼펙트다.
역시 빵지희.
가자, 가자.
아야. <laughs> 그래서 알켜야 되는 거야?
가자. 어, 어.
근데 우리 지희 내전 언제 해?
판정이 그렇게 되더라고.
응?
지희 내전.
지희 여덟 명 모으면 안 돼?
그러니까 지희 여덟 명 모아가지고 드래곤볼 마냥 모아서 이제 지희 내전하는 거지.
어, 저 팔고요.
<laughs> 괴성 한마디 딱 들렸는데 갑자기 팔고요 나오는데? 아, 진짜 너무 웃기네.
아, 하?
우와 하더니 갑자기 팔고요. <laughs>
팔 등이 아닌데?
그니까. 근데
이제 논란 팀원에게 구라핑 날림.
이제 지미찌래 지미찌.
그러니까 지미찌는 좀 너 방금 깔릴 뻔한 거 아니야?
어? 아, 안 깔릴 것 같아서 구소로 한 거야. 다치는 타이밍이 들어갈 것 같아서 끝자락에서.
아, 먹고 싶은데?
오케이. 팔고 지희.
양보해주시네?
근데 팔고 없네. 양보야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